복습해 보겠습니다.
교대 난방지.
통영상륙작전은 언제부터 개시가 되었을까요? 아까 우리 갔다 오신 분들.
8월 17일.
1950년 8월
8월 17일
네.
저녁 7시 <laughs>
말씀하신 18일.
<laughs> 지도섬에서 목선 20여 척이, 우리 아까 제가 숫자를 잘못 말했는데 370명입니다.
출발.
370명.
370명 해병대원들이 20척에 나누어서 그 저녁에 야음을 틈타고 1시간 걸려서 그 지금의 아까 봤던 휴게소 있죠?
예,
그 밑에 상륙을 하게 되죠. 이게 8월 17일 저녁 7시입니다. 그래서 통영에 안전하게 상륙해서 이제 올라오죠. 예. 그래서 한참 동안 거기에 이제 주둔하고 있었어요. 8월 18일 새벽 내내. 예. 아까 우리 오면서 용남 초등학교 보신 분 계신지 모르겠는데 거기 공격 개시선이거든요. 거기 시내 들어오기 바로 직전에 바로 그 라인까지 계속 진출을 하다가 이제 해가 뜨면서 7시 30분이 되면서 그때 상륙작전이 시작이 된 거예요. 8월 18일 아침 7시 30분. 세 개 지점에서 교전이 벌어졌어요. 바로 이 지점이 바로 여기는 7중대가 바로 담당했었던 바로 작전 지역이었고, 또 하나 요 가운데 여기 화포리 쪽이 바로 그 3중대, 그리고 요 진짜 중요한 데가 우리 통영의 7중대. 예, 저기 원문고개 있죠? 원문고개가 바로 이제 또 하나, 예, 거기 또 이제 교전이 벌어졌던 장소인데 제일 중요한 데가 여기였어요. 여기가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 인민군들이 여기 정상을 점령하고 여기에서 이 감재고지라고 해, 이런 거를 군사용어로 사방이 훤하게 내다 보이는,
음,
아.
뭐 감시가 얼마나 잘 되겠어. 그렇게 꼭대기에서 보면 360도 다 훤하게 보이잖아요.
여기서 막 총 쏘고 그랬을 거 아니야.
그래서 이걸 어떻게 뚫었을까? 이 적은 병력 가지고 650명이 적어도 650명이 주둔하고 있었고, 또 하나 우리가 알아야 될 게 1000여 명이 넘는 인민군들이 원문고개로 이쪽으로 또 추가 투입이 되려고 고성에서 이쪽으로 오고 있었어요.
650명 여기 주변에 있어갖고 돼 있고.
650명 이미 여기 주둔해 있고, 그리고 유리한 고지를 이미 점령하고 있어.
야.
통영도 이미 다 함락이 됐고, 370명이 어떻게 이 넓은 지대를
네.
탈환할 수 있을까? 이게 미스터리인데 그 비밀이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 370명이 분산해서 세 군데에서 집중해서 교전이 시작되는데, 자, 여기 바다 있잖아요.
네.
바다에 우리 당시 우리가 보유한 그 703 함, 아까 이성호 함장께서 운용하시는 우리나라가 보유한 최첨단 우리 바로 그 함정이었는데, 그게 여기에서 이제 딱 예, 가까이 이쪽으로 와서 또 그 외에 뭐 301, 302정, 504정 뭐 등등등등 우리나라 보유한 해군 전력들을 다 여기에다가 투입을 한 거야.
아, 아. 예, 예, 예. 요 밑에.
그래가지고 여기에다 포격을 한 거야. 포격을.
저 위에.
네. 왜 포격을 했을까?
이야.
질문. 왜 포를 여기다가 쐈을까? 이게 7시 30분입니다. 8월 18일 오전.
아, 오전?
이제 상륙작전 주력이 공격이니까 기마작전으로.
당시에 우리 망일봉을 점령하기 위해서, 예? 중대가 지금 중대 병력이 이쪽으로 오고 있어요. 중대 병력, 예, 이쪽으로 점령하려고 이제 올라오고 있는데
이게 망일봉이죠?
예, 망일봉.
시선을 교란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성동격서죠. 그래서 이쪽에 포를 쏘니까 야, 상륙작전 하는구나. 그래서 여기 있었던 병력들이 다 내려왔어 그냥.
이쪽에?
요쪽 요쪽 이쪽 지역으로 다 내려온 거야 이쪽으로.
이쪽. 아, 여기를 막으려고?
여기 다 완만하잖아 이쪽에, 그죠? 이쪽에 일로 내려온다고 판단하고 내려온 것이 하나님이 어?
네. 어.
정말 이 나라 살려내시려고 어?
네.
판단착오를 일으킨 하나님이 하신 역사예요.
그럼 내려왔어요.
이 망일봉의 전투의 승리에는 세 가지 미스테리가 있어요. 그 첫 번째가 바로 판단착오였다라는 거죠.
어.
야, 여기 상륙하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전부 다 내려왔어요. 3분의 1 정도라도 주둔하고 이렇게 내려왔으면은 아마 우리나라는 여기 아마 끝났을 거예요. 근데 얘네들 전부 다 내려왔어.
와.
상륙하는 줄 알고. 왔더니 아무도 없죠? 포는 이미 여기 뭐, 어? 막 여기 계속 집중 포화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내려왔는데, 예, 내려온 상황에서 그 틈을 이용해서 이제 올라간 거예요, 우리 병력들이.
어. 어디서 올라간 거예요?
예?
저쪽에 칠곡 이석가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아까 얘기했던 거기요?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데 두 번째 희한한 미스테리가 그 아침에 목사님 한번 오셔서 한번 보세요. 아침에 해가 제가 볼 땐 이쪽에서 뜨는 걸로 판단이 되는데, 그래서 야, 여기 우리 아군 병력이 막 올라가는 게 보이니까 야, 올라가자 빨리. 그래서 점령을 다시 얘네들도 막 올라가기 시작하는데 양쪽에서 100m 경주 달리기가 벌어진 거야.
달리기.
어?
아, 이 내려왔던 애들이 다시 올라가고
네.
여기 옆으로
그렇죠.
저쪽에서 국군이 올라가고 누가 먼저 가느냐?
올라가고.
사실 똑같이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네.
출발은 같이 거의 비슷하게 시작했는데 우리가 100m 앞서서 여기를 탈환한 거예요.
점령을.
어? 근데 예. 이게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면 여기 화포리에서 포를 쏘는데 통영 시내를 원래 조준 사격을 했는데 포가 오폭에 의해서 우리 아군 병력 있는데 떨어졌어요.
음.
그래가지고 포를 피하려고 걸어만 나 살려라. 죽을 힘을 다해서 올라간 거야.
아, 할렐루야.
그래서 100m 차이가 벌어진 거예요.
아,
주여, 이야, 성령님의 인도다.
이게 나중에 예, 이거 정말 천우신조라는 말이 그래서 나온 거예요.
음, 음.
나중에 이거 막 올라가면서 막 욕이 막 쏟아졌다고 그러는데 이놈들이 우리 죽이려고 다 환장했구나 그랬는데 그게 아니었으면요 우리 이거 점령 못했어요.
오케이. 한포 사격이 오폭.
한포 사격의 오폭으로 인해서
아,
아하.
죽기 살기로 올라간 것이 결국 우리의 승리의 비결이 된 거예요.
초기함 703 이런 쌀 때에, 아,
이게 두 번째 미스테리, 놀라운 신기한 사건.
703 이런 포들 쌀 때예요.
그렇죠. 예.
주여. <laughs> 아, 학벌에서,
화포리에서 여기 육지 안에서 포격 지원,
지원 사격.
거기 포격을 했는데 아군한테 떨어졌다는
포격 사격이 통영으로 날아갈 때 이쪽으로 떨어지는 바람에
학벌이 뭐 통영, 폭력, 학벌이요?
통영 화포리 이쪽 저쪽입니다.
어제 저녁 7시에 점령하고 나서 포가 주술하고 있는 모양인가 봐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통영 시내 쪽으로 해서 중대가 들어가기 전에 예비 포격으로 이렇게 쏜 건데 이쪽에 떨어지는 바람에 우리에게는 그것이 이제 화가 변하여 축복이 된 거예요.
박격포는. 주여.
그래서 올라갔죠. 그게 두 번째고, 세 번째가 뭐냐면 이제 100m 사이에 두고 교전이 벌어졌을 때 희한하게도 이 해가 이렇게 아침 해가 떠오르니까 사격을 이렇게 하는데 햇살이 너무 강렬하게 비추는 바람에
어. 눈이. 그렇지.
사격이 안 되는 거야.
북한군이.
인민군들 요리서로 볼 때, 예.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일찌감치 포기하고 저기 있었던 병력들 저기
음,
어.
그 후방에 있었던 병력은 다 뒤로 빼고 원문고개로 다 도망갔고 여기 남아있었던 그 인민군들은 100명 정도 다 죽었어요.
음,
어, 내려와서 있던
탈환하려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음,
예. 뭐 빼도 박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탈환하게 된 거예요. 그게 바로 망일봉 전투예요.
개인.
음.
그래서 이 망일봉을 제대로 우리가 보려면 저 남망산에 아까 그래서 우리가 여기를 코스를 잡은 이유가
아,
아, 저기 정자 있는데.
예, 저기서 보면은 이제 한눈에 다 보여요. 저는 이제 탐방을 하면 중요한 게 사진을 일단 남겨놔야 돼.
네.
각도가 중요해.
아, 날씨.
날씨가 중요해. 근데 오늘 기가 막히게도 태풍 덕분에 날씨가 너무 좋고 그리고 역광도 아니고 아주 잘 나올 것 같아요.
남망봉. 요쪽이 제일 높은 요쪽이 망일봉인가요? 망일봉 요쪽이, 저 제일 높은 큰 거.
망일봉은 이쪽 더 올라가야 돼요.
저 큰 거 저거요?
예, 그렇죠. 예.
아,
네? 망일봉이 저기라고요?
이거보다 더 높아요. 더 뒤에 가면.
아,
망일봉이?
예, 예.
아, 여기가 아니고?
이게 끝이 아니야, 이게.
음,
난 이게 망일봉.
이건 뭐 거의 시작 지점이에요.
능선이고,
예, 예. 그래서 그 세 가지 참 불가사의한
복습해 첫 번째.
일로 인해서 탈환할 수 없는 이 난공불락의 요새를 점령하게 된 거예요.
<laughs>
여기를 점령했기 때문에 8월 19일 아침 8시에 통영 시내까지 점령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아.
그래서 우리가 8월 19일 아침에 통영 시내를 점령하면서 제일 먼저 했었던 게 원문고개를 1중대, 2개 중대, 2개 중대가 저기를 주둔해서 저기를 지키게 되기 시작하면서 통영 상륙작전의 제2막이 시작된 거예요.
야.
이게 끝이 아니야.
아, 1막, 2막.
원문고개를 이제 고개를 지키는데 원문고개에서 몇 번의 격전이 벌어졌냐면 9번입니다.
어, 많이 와.
9번의 엄청난 전투가 벌어지고,
1,000명 아까 후속부대 차단하는 때문에, 고성에서, 예.
예, 1000명이 계속 들락달락 하는데 낮이고 밤이고, 특히 밤에 기습공격을 해오던 터에 백병전이 일어난 거예요.
음,
어,
서로. 그러니까 밤에 안 보이니까 그 자료를 보니까 머리를 잡고 우리 국군 병력이 누가 우리 팀이 우리 아군이 적군이 모르니까 머리를 잡고 깎아버리고 그러면 바로 대검으로서 찔러줍니다.
어.
고종구 일병은 어디에서 다쳤어요?
고종석 그 일병은 8월 20일에, 8월 22일입니다.
예.
8월 25일이구나. 정확히. 8월 25일, 이게 29일까지 갑니다.
음.
원묵고개 전투가 <laughs> 예, 원묵고개 전투가 8월 20일부터 29일까지 한 9번이 전개가 되거든요.
아홉 번의 교전이.
25일이 되었을 때 고종석 일병이 제일 잘 싸웠던 그 분인데 적 6명을 혼자서 백병전으로 사살을 해. 칼로 대검으로 찔러서. 예. 그러다가 이제 6번 칼을 맞아서 목에. 예. 쓰러지는 그 찰나에 옆에 수류탄이 떨어지니까 자기가 그를 덮쳐가지고 동료들 살리고 살신성인한 거예요.
어,
그래서 6.25 전쟁 때 유일하게 2계급 특진을 받은 분이 고종석 일병이에요.
어,
<laughs>
그럼,
기록이 있는가 보네요.
1계급 특진은 좀 있는데 2계급 특진은 이분밖에 없어요.
음.
그리고 엄청나게 이분이 크게 활약을 했던 분이고, 그래서 전투 끝나고 김성훈 우리 대령 부대장이 와서 보니까 고종석 그 일병의 시신을 보고 그렇게 울었다고 해요. 너무 가슴 아파했다.
그렇지. 폭탄이 터졌으니 갈기갈기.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지켜낸 땅이 통영이고, 통영을 우리가 지켜냈기 때문에 진해, 마산, 부산 다 지켜냈고, 그리고 낙동강 방어선 끝까지 우리가 방어할 수 있었죠.
아,
여기에서 만약에 뚫렸으면은 끝나는 거예요.
그렇지. 여기서 부산 진해까지 막 밀고 오면서 여기 이제 바다가 뚫린 거지, 바다.
그렇죠. 그래서, 예, 낙동강 지키니까 이제 한 달 시간 보니까 이제 미군이 이제 올라와 주는 거지.
근데 그 북한은 내려왔기 때문에 남한을 훤히 알겠네요.
한 달 걸리니까.
잘 알죠.
잘 알지.
예.
우리는 북한을 잘 모를 것 같아.
그렇죠. 예.
GPS나 뭐 정찰, 그래서 정찰이 중요하죠.
그건 알긴 아는데 곳곳을 아는 거는 직접 내려와서 했잖아요.
응. 그 탈북자들을 중요하고 우리도 같이 많으니까 우리도 안 좋죠.
그렇지, 맞아.
예.
그러니까 이거를 한번 좀 더 디테일하게 이러한 작전 우리 경로들을 밟아서 좀 탐방을 좀 자세히 더.
응.